낙둥이 여러분, 아이씨, 빠졌어. 아이씨. 낙둥이 여러분, 킹아. 자, 여러분의 숙면을 책임지고 있는 낚시방송 nakking-TV의 nakking입니다. 오, 뭐야. 갑이랑 쭈랑 동시에. 자, 오늘은 무창포에서 헤라호를 타고 쭈꾸미 낚시를 왔는데요. 뭐 도착한 첫 포인트부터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릴게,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 이 정도는 알고 낚시 가자. 뭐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 채비야 워낙 다들 알고 오시니까는 채비는 빼고 다른 걸로 설명을 할게요. 우선 처음에 낚시를 하실 때 채비를 세팅을 하고 이 클러치를 누르면은 낚싯줄이 풀리고 핸들을 감으면은 낚싯줄이 감기잖아요. 이 누르는 부분을 클러치라고 하는데, 보통 초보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게 처음에 채비를 이렇게 놓고 클러치를 그냥 눌러버려요. 뭐 쭈꾸미 갑오징어는 그렇게 크게 상관없지만 다른 낚시에서 무거운 추를 쓰게 되면은 이게 한 번에 확 풀려가지고 가끔 백래시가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이 클러치를 누를 때는 이 손 끝으로, 엄지손 끝으로 누르는 게 아니고 중간쯤으로 눌러서 누르면은 이 스풀을 손으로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스풀을 잡아서 클러치를 누르더라도 스풀이 풀리지 않게끔 이렇게 잡는 게 첫 번째 요령이에요. 기본이에요. 그 다음 내릴 때는 이 스풀을 누르고 있던 엄지손가락을 살짝만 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부드럽게, 굉장히 부드럽게 낚싯줄을, 채비를 내릴 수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초보분들은 낚싯줄을 거의 채비가 이 낚싯대 끝에 닿게 완전히 이렇게 닿게까지 막 감으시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낚싯대 끝에 가이드링에 손상이 갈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낚싯대 끝이 부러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낚시를 처음에 담그시기 전에 낚싯대와 채비를 잡았을 때 가장 편한 자세에서 이 자세에서 살짝 낚싯줄 풀지 말고 살짝 내려서 어느 정도 높이인지 어느 정도 감아야 내가 잡을 수 있는 그 높이까지 가는지를 기억을 해 두셨다가 그 다음부터 감으실 때 거기까지만 감으신 다음에 쭈꾸미를 잡아서 떼시면 굉장히 편해요. 처음에는 이 거리를 익히기가 좀 어려우니까 쭈꾸미가 수면 위로 올라오면 그만 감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부분들 초보분들은 잡았으니까 기분 좋아가지고 흥분해서 막 감는단 말이죠. 그러면은 쭈꾸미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으니까 낚싯줄을 다시 내려가지고 잡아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거든요. 모든 낚시에서 뭐 예외 사항은 있지만은 모든 낚시에서 낚싯줄은 채비가 손으로 딱 잡을 수 있는 그 정도 위치까지만 감으시는 거예요. 오, 뭐야, 오,
이제부터 바닥 많이 까칠해집니다. 까칠한 바닥 한동안 지나갑니다.
이번엔 갑오징어인가 본데? 아, 아니네. 쭈꾸미가 들어있는 소라. <laughs> 왜 이렇게 무겁나 했네. 하이, 요 녀석. 안에 봉돌 갖고 들어가 버렸어요. 나와라. 나와. 네. 이야, 사이즈들이 좋으니까 무게감이 확실하게 전달이 되네, 이제. 오, 차가, 차가, 차가. 자, 요 정도로 감아가지고 낚싯대를 이렇게 들고 딱 채비 잡아서 집어넣고, 딱 요 상태가 낚시를 하면서 굉장히 편한 딱 그 길이거든요. 대박. <laughs> 먹물 얼굴에 다 묻었어. <laughs> 여기 한번 봐주세요. <laughs> 눈썹 문신 공짜로 했네. 아, 그리고 갑오징어 잡았을 때 갑오징어를 잡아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배 위로 그대로 올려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오르지 마세요. 갑오징어가 먹물을 쏘면서 빙그르 돌거든요. 그러면 옆에 분들한테도 먹물이 다 튀겨서 굉장히 민폐니까 갑오징어는 조심스럽게 충격이 가해지면은 애들이 먹물을 바로 쏘기 때문에 살살 들어서 이 미끄럼틀에 살짝 뛰던지 아니면 손으로 잡아가지고 살며시 통 안에 넣으면 돼요. 그거는 이따가 갑오징어 잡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갑오징어 포인트는 밑걸림이 좀 심한데, 밑걸림을 걸렸을 때 딱 걸렸다고 해서 무조건 당겨가지고 강제로 힘으로 빼려고 하시면은 바늘이 더 깊게 박혀가지고 잘 안 빠지거든요. 밑걸림이 걸린 것 같다 싶을 때는 이 클러치를 눌러가지고 낚싯줄을 쭉 풀어주세요. 완전 풀어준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채비가 좀 흘러갈 수 있게 한 다음에 다시 살짝 들면은 대부분이 빠져요. 걸린 순간 그냥 막 잡아 당기면은 거의 한 90% 이상이 끊어먹어요. 자, 이렇게 쭈꾸미가 딱 올라오는 순간 그만 감아서 잡고 쇽 놔. 쉽죠? 축광 한번 하고. 제가 지금 캐스팅을 하는데 이 가지줄 채비를 할 때는 캐스팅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채비가 내려갈 때 엉키지가 않는데, 마찬가지로 클러치를 누르고 싹 던지면서 엄지손가락을 살짝 들어주면서 낚싯줄이 풀리게 하는 거죠. 이거는 연습만 조금만 하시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nakking. 이번엔 쌍거리 두 마리 축광 한번 또 하고 싹 부드럽게 이 손가락을 노는 이 thumbing이라고 하는데, 스프레소 손가락을 살짝 띄는, 완전히 띄는지 아니면은 어이 깜짝이야. <laughs> 에기를 잡아요. <laughs> 잠들어라, 잠들어라. <laughs> 에기를 잡으라고요. <laughs>
애기를 어떻게 잡아요?
에기를 왜 못 잡아요? 에기를 잡으면 되지.
애기를 잡고.
응, 에기를 잡고 빼면 되잖아요.
아, 그대로 집어넣어요? 촬영 중단.
자, 이렇게 옆 사람한테 갑오징어 들이밀면 큰일 나요. <laughs> 이야, 사이즈들이 진짜 어마어마해. 오, 요 정도가 보통의 보통.
이 무창포에 이 헤라호가 선장님이 전투낚시 스타일로 좀 유명하거든요. 옛날에 어떤 분은 백조기 낚시하다가 피곤해서 잠깐 들어가서 10분 잤는데 딴 사람들 다 잡아간다고 빨리 낚시하라고 깨울 정도로 전투 스타일로 낚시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는 처음에 기세 좋게 기분 좋게 힘내가지고 낚시를 열심히 하잖아요. 한 11시쯤 되면은 다리도 엄청 아프고 상당히 힘들어요. 계속 릴링도 해야 되고 해서 다리도 아프고 중간중간에 꼭 앉아가지고 휴식을 잠깐이라도 취해줘야 12시가 넘어서 오후에도 낚시를 할 수 있는 체력을 안배를 좀 해줘야 돼요. 오늘 원래 낚시를 시작하고 조금 지나서 카메라를 켰는데 카메라 켜기 전에 계속 나오다가 카메라 켜니까는 또 안 달라붙는데? 그것도 나만. 다른 사람들은 다 잡는데. 봐봐, 봐봐. 다른 사람은 다 잡는데 나만 안 타네? 채비에 문제 있어. 잠들어라. 잠들어라. 자, 그리고 쭈꾸미 낚시할 때 계속 낚싯대를 이렇게 들어봐요. 왜냐면 무게감을 느껴야 되니까. 보통 그렇게 막 계속 들어보시는데 그렇게 하면은 쭈꾸미가 올라탈 확률이 더 줄어들어요. 어우, 두 마리. 이 쭈꾸미 낚시에서 액션을 계속 이렇게 들면은 쭈꾸미가 못 올라타고 바닥을 끌고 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질질질 끌고 오시면 돼요. 그러다가 무게감이 느껴지면은 이렇게 후킹을 해서 릴링을 하시면 돼요. 계속 자주 들지 말라는 거예요. 좀 지나가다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살짝 들어보고, 자, 이렇게 가만히 들고 있다가 무게감이 느껴지면 없죠? <laughs> 속았어, 속았어. 바닥에 뻘에 박혔던 건데 속았어. 자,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씨호크 쭈깅스타프로, 제가 항상 사용하는 장비. 그리고 릴은 도요의 우라노 인쇼어 G3, 라인은 씨호크 썬더 브레이드 8합사 0.85. 가지줄 채비를 해야 돼가지고 쇼크리더를 나일론 라인 10LB를 묶어놨어요.
원래 베이트 릴이 이 클러치를 누른 다음에 핸들을 돌려야지만 클러치가 올라오면서 잠기잖아요. 요즘 나오는 릴은 이렇게 차가워 차가워. 핸들을 안 돌려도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잠겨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해요. 릴링하기 전에는 손을 한 손만 써도 되니까 굉장히 편해요, 기능이. 이 무게감을 잘 모르시겠다면은 초리대 끝을 계속 보고 있으면 바닥에 걸리거나 돌에 걸리거나 이렇게 지나오면서 휘어지는 것보다 더 많이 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살짝 한번 들어보고 달려있으면 후킹을 하시면 되고, 후킹을 하실 때는 강하게 후킹을 해야 된다는 분도 있고 쭉 길게 만세하듯이 길게 해야 된다는 분들도 있는데, 제 영상을 옛날부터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작년까지는 후킹을 굉장히 파워풀하게 짧게 했었는데 올해는 약간 만세하듯이 부드럽게 쭉 길게 올렸는데 이 쭈꾸미가 빠지는 게 강하게 짧게 후킹하는 거랑 길게 만세하듯이 부드럽게 올리는 거랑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아씨. 고기 없네. 고기.
초보자분들이 잘 빠진다 본인이 그러면은 후킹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물론 후킹 안 하시면은 잘 빠져요. 근데 후킹보다도 분명히 후킹은 하는데 이렇게 해요. 강하게 하든 짧게 길게 하든 딱 한 다음에 내려 그냥. 그 다음에 여기서 감어. 그러면은 이 라인의 텐션이 딱 죽어버리면서 이 에기에는 바늘에 미늘이 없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가면은 잘 빠져버리기 때문에 후킹을 했어. 그러면 라인의 텐션이 죽지 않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감으면서 텐션을 유지하면서 감아야 돼요. 이렇게 하다가 있네 하고 딱 하고 다시 내려. 그 다음에 여기서 감어. 이렇게 하면 거의 빠져요. 텐션 유지가 가장 중요해요. 불렀어요?
야.
<laughs> 아하.
나 아까 전에 거기야,
깜짝이야.
이렇게 재밌는 친구라니까?
자, 선장님들이 배를 잡아주면서 앞하고 뒤로 밀어주거든요. 그럴 때 조심해야 돼요. 중심 잃으면은 넘어질 수도 있어요. 아, 저는 넘어진 거 아니에요. 저 누가 불러서 갔다 온 거예요. 잠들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후킹을 한 다음에 팔을 내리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감아주면 돼요. 무창포에서 선상낚시를 할 때는 좀 일찍 오셔야 돼요. 출항 시간이 보통 6시면은 그 샵에 5시에 도착을 해서 승선 명부 작성을 하고 준비를 해서 배를 타는 게 보통 기본인데, 여기는 더 빨리 와야 돼. 왜냐면은 주차장이 너무 협소해요. 진짜 주차 엄청나게 멀리하고 걸어와야 돼가지고, 아니면은 그냥 여유있게 오시면서 캐리어나 뭐 구루마 같은 거 있잖아요. 캠핑용으로 요즘에는 좋은 거 많으니까 그런 거 갖고 끌고 오셔도 되고요. 지금 나와 있는 포인트는 여기 무창포 해수욕장 바로 앞이거든요. 사이즈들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이런 게 기본. 그리고 문꾸미 낙지만한 녀석들도 자주 올라오고 포인트 좋네요. 자, 이렇게 최대한 안 들고 바닥에서 끌고 오는 거예요. 무게가 아주 살짝이라도 무거워지면 진짜 조금만 들어보세요. 조금만 들어보면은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느낌이 오니까, 이 느낌 아니까. 무게가 꼭 갑오징어 같은데 건지면 쭈꾸미야. 아우, 진짜 침 뱉지 마. 또 갑이 이렇게 잡고 쇽. 이번에는 갑오징어인가? 그렇지. 가비 가비. 아, 계속 역광이어가지고 촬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구름이 끼면서 조금 있다가 비가 온다는 또 비 소식도 있고 해가지고 비가 오기 전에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창포에 헤라호 많이 이용해 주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헤라호에서 nakking이었습니다. 킹빠.